안녕하십니까. 홈트레이닝을 지향하는 홈트입니다. 최근에 제가 일정이 좀 많이 바빠가지고 영상을 늦게 찍었어요. <laughs> 이 영상을 좀 늦게 올라갔는데 가동 범위 만드는 방법은 좀 의외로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. 2분간 스트레칭을 하고 자기가 원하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힘을 주면서 15초에서 20초 정도 버티고 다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15초에서 20초 정도를 버티시는 걸 3번 반복하면 됩니다. 어, 그걸 이제 예시로 제가 전에 전완의 회내를 한번 테스트해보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붙여놓은 상태에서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시고 힘을 주셔서 돌렸을 때 지금은 이것밖에 안 되고, 오른쪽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밖에 안 돼요. 아무리 돌려도 이것밖에 안 됩니다. 이걸 한번 제가 2분간 스트레칭하고 하는 방법을 보여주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이 1분 12초 됐으니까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하고 수동적으로 스트레칭을 해줍니다. 근데 이거 하면서 <laughs> 2분간 뭘 떠들어야죠? <laughs> 최근에 이제 제가 있었던 일을 2분간 그냥 말하자면 저는 지금은 부상 때문에 아직도 클럽벨 세미나 가서 중량 높은 걸 선생님이 주시기도 했고, 그 다음에 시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다시 좀 인대에 무리가 가가지고 그게 좀 그래서 전에 가기 전에는 풀업 정도까지는 가능했었는데 지금 다시 풀업이 좀 하면 인대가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고 있고, 운동 쉬면서 음악회도 다니고 못했던 인체 공부도 하고 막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 못 만났던 친구들도 만나고, 그 다음에 다른 교육, 대구 파워존에서 하는 튜너볼 요가 마사지 그걸 이제 등록하고 그러고 있어요. <laughs> 2분이 상당히 기네요. 30초 정도 남았는데 이렇게 계속 이제 스트레칭을 2분간 쭉 해주세요. 꼭 이제 여러분들 하는 어떤 다른 가동 범위를 하더라도 2분 정도의 스트레칭이 가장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. 2분 이상 넘어가면 그렇게 크게 효과가 없다고 하니까 최대 2분 정도까지만 스트레칭 해주는 걸 추천드려요. 자, 2분 정도가 된 것 같은데 이 상태에서 이제 저희가 원하는 반대 방향으로, 윗방향으로 힘을 꽉 주시고 올려줍니다. 저항을 주셔서 손바닥으로 눌러주고 꽉 줍니다.
최대한 줄 수 있는 만큼 주세요. 10초 정도가 지나면 힘을 푸시고 이 상태에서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내립니다. 조금 내려가시는 거 보이나요? 다시 윗방향으로. 힘 푸시고 다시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내려줍니다. 힘을 주고 힘 푸시고 마지막 올려주세요. 힘 푸시고 자, 다시 원하는 방향으로. 자, 됐습니다. 어우, 하실 때 뭐 여러 이제 다른 모빌리티 운동을 하시더라도 이거에 같은 경우에는 팔꿈치가 뜨는 걸 이렇게 막아주면서 항상 인지하면서 팔꿈치가 뜨지 않도록 또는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하는 걸 되게 유의하면서 해주시고요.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죠. 똑같이 붙여놓고 힘 꽉 주고 아까보다 가동 범위가 는 게 보이시나요? 아까 전에 이 정도 같던 것 같은데 여기까지 지금은 갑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서 자꾸 가동 범위를 늘려주시면 돼요. 어떤 가동 범위 훈련을 하시건 이런 식으로 계속 뭐 반대 방향, 원하는 방향, 이걸 뭐 거기서 용어로는 phase raise라고 하는데 굳이 저희가 그런 용어까지는 할 필요는 없고 그냥 방법만 원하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저항을 주셔서 해주시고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해주시고 다시 원하는 방향의 반대 방향, 원하는 방향, 원하는 방향의 반대 방향, 원하는 방향 하셔서 이걸 세 번 해주시고 앞으로도 계속 이거 꾸준히 해주셔서 가동 범위를 다시 뭐 퇴화되지 않도록 계속 써줘야 이게 범위가 유지되는 거기 때문에 그걸 좀 유의하셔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안전한 하루 보내시고요. 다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